안녕하세요. 난사랑케입니다. 오늘은 우리 봄에 요 카랑코 자랑을 엄청 했지요. 그래서 여름내 보고 요 꽃을 삽목해서 꽃 다 본 뒤에 삽목해서 이렇게 키웠더니 또 이렇게 잘 나와서 이렇게 꽃을 맺히고 있네요. 이제 이렇게 지금이 카랑코 또 계절이 왔지요. 이렇게 매디매디마다 꽃을 다 맺히고 있어요. 또 얼마나 예쁘게 피어줄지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또 여기에서 삽목해서 뿌리 내려서 여기에다가 각자 뿌리 내리기를 했는데 그냥 화분 늘리기가 장소가 좁아서 그냥 하나분에 세 개를 심어줬더니 이렇게 풍성하니 또 하나분이 됐어요. 근데 이 아이도 이제 곧 여기에서 이제 또 꽃을 맺히고 있지요. 아우, 그리고 그냥 두 화분이 또 올 겨울을 또 예쁘게 피워줄 것 같아요. 이렇게 아주 잘 크고 있답니다. 그리고 또 같이 구매했던 요 시클라멘. 이 시클라멘도 여름에는 잎이 다 떨어지고 아주 별로 안 이뻤는데 요새 이렇게 잎이 풍성하니 이렇게 나왔어요. 이렇게 잘 크고, 소개를 보니까 꽃이 아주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 한목에 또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잎도 이렇게 큼직하니 아주 풍성합니다. 그래서 또 요 세 아이가 올 겨울을 또 예쁘게 보여줄 것 같아요. 우리 시클라멘 카랑코 자랑했습니다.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